야, 지원아, 미안한데 요거 갑자기 화면 뒤집혀서 너 찍고 있으면 나한테 꼭 얘기해줘야 된다.
네.
어제 내가 이 학년 애들 수업을 하는데 이걸 세 번을 끊어서 촬영을 했거든? 근데 앞에 거 두 번은 괜찮아. 근데 마지막 거 세 번째가 딱 뒤집어가지고 지금 딱 너희 둘이 앉아있는 딱 그 자리에 둘이 계속 이러고 있다가 시험을 보다가 이런 게 촬영이 됐어. <laughs> 칠 분짜리가. 근데 거기는 소리가 다 들어가 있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얘기를 했지. 거기 카톡에다가 애들 보내주면서, 결석할 애들한테 보내주면서 딱 얘기를 했어. 마지막 거는 듣기 평가 모드로 수강하도록 해 이러면서. 아, 되게 웃겨. 이러고 있다가 똑같아 계속. <laughs> 아, 되게 재밌더라고 그거 보는데. 자, 할게. 자, 요거는 빈칸이지만 빈칸도 괜찮은데 순서가 특히 중요해요. 그래서 나는 여기다가 순서도 체크를 좀 해드릴게요. 자, if you have become much less active예요. 자, 네가 훨씬 덜 활발해지거나 또는 spending a lot of time alone, focused on feeling depressed. 우울감을 느끼는 것에 집중하면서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면 think about activities. 활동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라는 거야. 어떤 생각? 걸어보세요. 어떤 활동? 걸어볼게. That engage your attention and that require a moderate level of concentration and effort까지 걸어보시고. 알겠지? 자, 적자. 집중력을 하게, 집중력을 관여하게 하는 활동이고, 적절한 수준의 집중력과 노력을 요구하는 그러한 활동들을 생각해 보라는 거야. 우울감을 느낄 때 뭐 해라? 관심을 가지게 하고, 두 번째, 집중력과 노력을 요구하는 그러한 활동을 해봐라가 되는 거야. 알겠니? 이게 첫 번째 제시들이에요. 자, 그리고 driving. 운전은요, 예를 들어서 is not probably not ideal. 이상적이지 않을 수가 있어. 왜냐하면 it is, 그것은요, such an automatic behavioral sequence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such에 세모 치시고 매우 자동화되어 있는 행동 과정이기 때문에 그래요. 누구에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That, 그래서 it siphons off only a small amount of attention이야. 자, 시폰 케이크 뭔지 알죠? 폭신폭신해요? 뻑뻑해요? <laughs> 그러죠? 그러니까 흡수해버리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왜냐하면 그것은 흡수해버리죠. 뭐만? 조그만 양의 집중력만 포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가 되는 거예요. 써버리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알고 있겠지만 그래도 가볍게 정리만 하겠습니다. 자, so가 나오면 먼저 우리는 요거 연습해야 돼. So 뭐뭐 that 주어 동사.
매우 뭐뭐해서 주어가 동사한다. 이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 뒤에 such a나 an 뒤에 형용사, 명사, 그리고 that 주어 동사, 요것도 꼭 기억하세요. 알겠지? 해석은 매우 형용사 명사여서 s가 v 한다야. 이것도 마찬가지야. 자, 운전하는 것은요, 매우 매우 자동화된 행동 과정이기 때문에 그것은 뭐만 합니다. 아주 적은 양의 집중력만 흡수합니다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리고 요거 말고 이제 so that이 붙어 있는 경우 있죠? 그죠? so that이 붙어 있는 경우는 첫 번째는 하기 위해, 이게 싫으면 그냥 그래서 이렇게 읽어버리세요. 아시겠죠? 이렇게 두 가지로 읽어버리면 웬만하면 의미가 맞아요. 아시겠죠? 문장마다 쓰임이 다르기 때문에 so하고 that이 붙어 있으면 꼭 요거를 기억하십시오. 그래서가 제일 좋아요. 아시겠죠? 그래서가 제일 좋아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렇기 때문입니다가 되는 거죠. 자, something. 자, 어떤 거야? Like strenuous, 힘이 필요한. strenuous 하면 힘이 필요한 이라는 뜻이야. Aerobic exercise. 뭐와 같은? 에어로빅 운동과 같은 그러한 무언가는요, may be much more effective. 훨씬 더 효과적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사로잡기 때문이죠. 뭐를요? 더 많은 집중력을 사로잡기 때문입니다가 되는 거죠. 자, 끊고요. 알겠지? But 그런데요, you would not want to choose. 너는 선택하고 싶어 하지 않을 거야. 뭐를요? Exceedingly, 엄청나게 복잡하거나 demanding 씁니다. 힘든, 어려운이에요. 힘든, 어려운. 얘들아, demanding 하면 요구하는 것이 많은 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힘든이란 뜻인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힘든 업무들을 선택하진 않을 것입니다. 뭐와 같은? Such as studying for a math exam. 수학 시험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 같은. 알겠죠? 자, because 왜냐하면 any difficulties you have doing such a task. 그러한 일을 하면서 네가 가지게 되는 그러한 어려움들은 could reinforce, 강화하기 때문에 그래요. 뭐를요? Negative self-critical thinking이야. 부정적인 자기 비판적인 사고들을 뭐 하기 때문이라고? 강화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어려운 것도 해라 말아라. 하지 말아라는 얘기인 거야. 무슨 말 알겠어요? 그리고 여기까지가 또 뚝 끊기는 거야. 무슨 말 알겠지? 그래서 제, 만약에 이게 순서 문제로 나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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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 이렇게 다 끊기는 거야. 아시겠죠? 그렇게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건 삽입도 조금 애매해.
자, 갑니다. 이제 빈칸으로 갈게요. 자, when you are feeling depressed. 그래서 네가 우울감을 느낄 때, 네가 우울감을 느낄 때, 어, mentally demanding task. 자, 정신적으로 힘든 업무들은요, may become overwhelming. 압도당하게, 압도당하게 할 거라는 거야. 여기서 미안한데, overwhelming은 긍정적인 거야, 부정적인 거야? 부정적인 거야. 무슨 말 알겠죠? 압도적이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나면 you will start ruminating about the failing task야. 그 일을 잘못한 것에 대해서 ruminating, 계속해서 생각하게 될 거야. 무슨 말 알겠어? 자, 내가 우울감에 빠져 있어. 내가 잘 못한 걸 계속 생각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는 거잖아. 근데 그렇게 하게 될 거란 얘기인 거야. 무슨 말 알겠지? 괄호 무시할게요. 오케이? 따라서 아마도 최고의 distractor야. 자, distractor, distractor라는 단어 기억해줘. 생각을 돌리는 도구야. 돌리게 하는 도구. 이게 distractor야. 따라서 빈칸하는 것이 아마도 최고의 생각을 돌리게 하는 도구인 거야. 뭐에 대해서? Rumination. 그냥 두 글자로 써놔. 상기. 계속해서 생각하는 것에 생각을 돌리게 하는 도구일 것입니다가 되는 거죠. 그게 뭐였어? 적절한 운동이었잖아요. 첫 번째 줄에 나와 있잖아. 그죠? 에, 활동인데 어떤 활동? Engage your attention 또는 require a moderate level of concentration and effort잖아. 그죠? 그거가 여기 또 다시 들어오는 거죠. 정답은 그래서 몇 번? 일 번이 되는 거죠. 적절하게 관여시키는 활동이 되는 거죠. 무슨 말이겠어? 그래서 적절하게 관여시키는 운동은요, 최고의 생각을 돌리게 하는 도구일 것입니다가 되는 거죠. Take some time, 시간을 좀 쓰세요. 뭐 하도록? To discover the positive activities. 그 긍정적인 활동들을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을 쓰세요가 되는 거야. 자, 희재야, 이런 것도 하나의 센스야. 그 긍정적인 활동 있지. 그게 여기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그 긍정적인 활동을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that are most effective in reducing or eliminating your bouts of rumination. 자, 너의 한동안 계속해서 생각을 떠올리는 것을 없애고 줄여주는 데 있어서 가장 효과적인 활동들일 것입니다가 되는 거죠. 활동들을 찾으려고 시간을 좀 쓰세요가 되는 거죠. 하시겠죠? 음. 자, 그리고 어, 이거 하면서 다시 한번 빈칸에 대해서 잠깐만 설명을 해주면, 얘들아, 빈칸이 첫 줄에 나와 있으면, 알겠니? 얘가 무조건 대의야.
무슨 말 알겠어요? 얘가 무조건 대의고 무조건 얘가 상위 개념이에요. 무슨 말 알겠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아래는 무수한 하위 개념이 나와 있는 거야. 이 하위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어떤 거야? 예시인 거야. 무슨 말 알겠죠? 요거를 꼭 좀 기억을 해주세요. 아시겠죠? 만약에 빈칸이 중간에 있으면, 알겠지? 빈칸의 중간에 있다는 얘기는 요렇게 글이 써져 있다는 얘기야. 알겠어? 그러면은 반드시 이거를 기점으로 해서 여기 아래에서 가장 강조하거나 가장 설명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반드시 여기 아래에 있는 것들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거 꼭 기억해. 알겠지? 자, 세 번째, 이게 제일 힘든 건데 빈칸이 마지막 줄 있죠? 마지막 줄은 반드시 세 가지야, 얘들아. 일 번 재진술이야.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첫 번째 줄에서 설명했지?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줄에서 다시 한번 설명하지? 그게 바로 재진술. 두 번째 일관성. 알겠어? 근데 이게 일관성이 왜 중요하냐면 글의 일관성이 뭐냐면 위에서 어떤 A는 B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A는 B다. 그리고 중간에 예시든 뭐든지 다 A는 B다, A는 B다, A는 B다 설명한단 말이야. 근데 근데 마지막 줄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A는 베타다야. 아이고, 잘못 썼다. A는 베타다야. 알겠어? 이 베타라는 게 뭘 나타내는 거야? 같은 의미이지만 다른 표현으로 써놓는다는 얘기야. 알겠어? 어떻게? 하위 개념으로 써놓는다는 얘기야. 알겠어? 우리는 이거가 무엇인지를 맥락을 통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되는 거야. 무슨 말 알겠니? 자, 세 번째. 연구 결과야. 무슨 말 알겠지? 어떤 설명을 쭉 얘기하다가 맨 마지막쯤에 가서 뭘 얘기하냐면 연구 결과 또는 가장 큰 건 뭘 얘기하는 거야? 변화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거야. 무슨 말 알겠어요? 요거를 꼭 기억을 해주세요. 알겠지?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여기처럼 끝에서 두 번째 문장 있지? 그죠? 끝에서 두 번째 문장은 뭐냐면 얘랑 얘랑 같은 말이야. 알겠지? 바로 감이 안 올 때는 무조건 요 아래에 있는 거랑 똑같이 생긴 거나 비슷한 맥락의 단어를 찾으시면 되는 거야. 그럼 그게 답이야. 무슨 말 알겠지? 빈칸 문제는 어차피 버리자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알겠지? 다른 반 애들한테 물어봤더니 순서 삽입은 좀 자신감이 생겼대. 그래서 빈칸은 앞으로 한 번호로 찍고 네 개 중에 두 개는 맞겠지 막 이러면서 이딴 소리 하더라고. 그러지 마시고 꼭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좀 풀어봐. 아시겠죠? 제일 어려운 건 이거야. 제일 어려운 건 이거야, 솔직히. 이거는 다 맞춰, 너희들은. 알겠지? 그러니까 이게 제일 어려운 거니까 요 세 가지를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지금 이거 배웠잖아. 너희들 다른 뭐 과제 문제를 풀 때나 뭐 푸름쌤 거 과제 풀 때도 적용을 해. 알겠지? 자꾸 자꾸 적용을 해서 맞춰버려. 무슨 말 알겠지? 음.